마가복음 9장 14절에서 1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가 이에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둘렀고 서기관들이 더불어 변론하더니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심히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가 무엇을 저희와 변론하느냐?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세 제자들이 기도하러 가신 후에 산기슭에서 기다리고 있던 제자들에게 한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데리고 와서 그를 괴롭히는 벙어리 귀신으로부터 구원해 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래서 이 제자들은 그 벙어리 귀신에게 그 아이에게서 떠나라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했지만 그 귀신은 더욱 심하게 날뛰며 제자들의 명령을 조롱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때 놓치지 않고 앞으로 나선 서기관과 제자들 사이에 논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곤란한 피해자와 그의 아버지 앞에서 벌어진 제자들과 서기관들의 변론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변론에서 승리하면 벙어리 귀신에게서 이 아이를 건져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그들은 상처받은 서로의 자존심을 회복하기 위하여 의미 없는 말다툼을 벌이고 있었습니다. 이때 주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너희가 무엇을 변론하느냐라고 질문하십니다. 그리고 믿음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너희를 참으리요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믿음 생활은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문제 앞에서 누구의 잘잘못에 대하여 변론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생명의 문제는 변론이 아닌 기도로 해결된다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이러한 주님의 권면에 깨달음을 얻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문제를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 예수 앞에 기도로 가지고 나아가는 지혜로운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